아이고. 놓쳤어요. Trick or treat! Trick or treat! Hi. 일단 오늘 할로윈이 얼마 안 남아서 학교 이렇게 할로윈을 이렇게 꾸몄고. 빠바바바바. 빠바바바. <laughs> 이렇게 선생님들 얼굴을 가리는, 그리고 여기에 투종규. 투종규. <laughs> 그리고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해놨고. 이반인데요. 침입을 했습니다.
네, 여기도 여기도.
어, 잠깐만. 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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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. Trick or treat. 예, 뭐. 어? 거미줄 거미줄. <laughs> 피가 빠진 해피 할로윈. 밥 먹으러 갑시다.
맛있는 밥밥밥.
오늘 뭐 나와요?
저도 몰라요.
밥 먹으러. 이 분위기가 좋아. 오늘의 급식 메이트.
오늘의 급식 빠밤.
빠밤. 아, 진짜 미쳤어. 일단 이거는 우리 학교의 자랑. 치킨 마요. 로제 떡볶이가 나왔고 할로윈이라고 이것도 좋네요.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
나 약간 까매워 까매워.
완벽하게. 아야, 밥풀 걸렸어. 잠깐.
가자, 애기야. <laughs> 할로윈! 할로윈, 할로윈! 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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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
널.
가는 길 곳곳.
와, 와.
할로윈의 냄새가.
여기가 제일 잘 꾸며놨다. 와.
그니까. 귀여운 프랑스어과? 아이고.
야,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.
그니까 할로윈. 할로윈 스티커를 붙이러 왔습니다. 아하.
오!
Oh yeah.
예, 이렇게 안지 붐붐.
이뻐 이뻐.
붙였어요.
내 거 아니야.
쌤!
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! 이겼다.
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 원래 삼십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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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네, 아니죠? 자, 그 다음에 다시 하나. 야, 야, 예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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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쁘다. 아, 송진대 사진 기가 막히게 잘 찍는다. 와, 어, 이 컨셉 어쩔 거야?
포토존도 있고. 그렇게 끝내주는 할로윈을 즐겼다고 한다. 뒤에 띠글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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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글지!
광기다, 광기.
띠글지! 띠글지! 감사합니다. 에헤헤. 짜란. Trick or treat 하러 갑니다. 안성쌤! Trick or treat! 와, trick or treat! 또 붙였어요.
오늘 화장했죠?
나도 화장했어.
나도 했는데 다 지워졌어.
아니야, 예뻐.
나 가서 이거 조금 붉은색으로 더 칠하려고.
아름다워. 나도 칠할래.
네. 완전. 약간 좀 <laughs> 할로윈 제일 잘 즐긴 사람. <laughs> 괜찮아, 이거 어때?
뭐? 어, 야, 괜찮다.
괜찮아?
어.
아, good.
아, 너무 좋- 너무 좋아. 뭐, 뭐 하는데?
할로윈 유튜브?
아, 오늘 여섯 시 반에 일어났음.
원래 그때 일어나야 되잖아.
나 원래 일곱 시 일어나.
근데 나도야. 야, 이거 근데 탈모 아니야?
이거 탈모 이거 약간 털이 많이 빠졌어, 오래돼서.
어떡해.
찍어봐.
와. 뭐 하시는 거예요?
저는 예쁨을 타고 나서 이러고 있어요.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, 저의 모습이?
너무 예쁘다! 지금 이거를 하러 왔어요. 이거 유네스코 가치확산 프로젝트 스탬프를 세 개 모으면 상품을 준다고 하길래 왔어요.
오천이백만 명. 표준 체중 이하의 어린이 수는 전 세계 이 친구들 중에서 내가 제일 똑똑하다고 생각한다?
네. 네.
어? 어? 아니, 미친 거 아니야?
당연하지. 내가 제일 똑똑하지.
오 분 정도면 많이 남았다.
총 여섯 개를 했어요. 세 개만 하면 되는데. 이건 솔 호두집업인데 전 안 샀어요. 예쁘죠?
예. 오. 야, 질 수 없지. 나 한때 벌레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. 이미지 괜찮아. 이거 안 된다, 안 된다. 야, 뭐지? 야, 나도 나도 이거 해야 돼. 야, 준비, 준비, 준비.
욕하면 바로 탈락. 욕하면 바로 탈락. 어, 피처링 안 돼.
락킹을 하는 이재영 선수.
음악이 없이도 잘하잖아.
잘하네.
저게 진정한 성장.
아니 잘해. 어머, krump 하시네요. 어머, twerking 하세요.
바이바이. Trick or treat. 바이바이. 오늘은 할로윈데이에 이어서 독도의 날 행사를 한다고 해서 독도의 날 행사를 하러 수학과 교실에 가고 있습니다.
오늘 저녁에 돼지 껍데기 어때?
오! 이거를 하러 가요. 수학과 교실이네요?
안녕하세요. 오늘 여드름이 나는 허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오늘 앞머리깐 이유주입니다.
안녕하세요. 그냥 별
저기 저 찍어야 되거든요? 저기요. 어, 야, 예쁘게 나온다. 왜 새치기 하셨죠, 근데?
맞다.
인사 한번 해주세요. 진짜, 진짜. 육 번.
오 번.
육 번 맞추시면 돼요.
뱅갈. 뱅이갈매기. 맞아요. 아싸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배지를 받고 싶었지만 저 번호를 잘못 뽑은 관계로. 쌍물머지.
아, 나 너무 좋아. 아!
너무 예쁘다.
나도 이거 받고 싶었는데. 원 도서관 로맨스. 이건 남주의 시선이야. 딱 열심히 닦고 있었는데 지수 딱 발견했어. 어? 어? 지수잖아. 어? 지수야, 너도 도서관 청소니?
어. 맞아.
그 속마음으로 너무 기쁘잖아. 지수랑 같은 청소야. 이제 매일 지수를 볼 수 있어. 넌 남주야. 설레서 볼 빨개져가지고 막 청소해. 쓱싹쓱싹 쓱싹쓱싹.
주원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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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수가 날 불러줬어. 어, 뭐, 어, 왜, 왜 불렀니, 지수야?
오.
<laughs> 달이 있어요, 달. 저희 학교에는 수능을 응원하기 위해서 있답니다.